안녕하세요, 차알못입니다. 최근에 슈퍼차저 유료화가 발표가 되고 좀 관련된 뉴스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충전 이야기하기 전에 슈퍼차저 이야기를 먼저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예 기사가 한번 났었어요. 그래서 일단 검색을 한번 해보면 테슬라, 한글로 하는 게 낫겠네. 이거는 테슬라 슈퍼차저 유료화 검색을 하면 많이 나와요, 이미. 네. 차저가 그건가 보네요. 네, 찾았습니다. 여기 이제 충전 사업자 등록이 완료가 됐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전기를 이제 팔 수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나는 전기를 어떻게 보면 중간 단계에서 팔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사업자를 등록을 한 거나 마찬가지죠. 전기차 충전 사업자로 등록해 본격 이제 사업에 나선다. 이제 팔 수 있으니까 이제 유료화를 하겠죠, 아마. 네, 그래서 여기 보면 글로벌 평균은 0.31달러 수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보통 공용 급속보다는 비쌀 거예요. 그래서 완속보다는 훨씬 비쌀 거고요. 아마 이런 식으로 되겠죠. 슈차랑 슈차라고 쓸까요? 슈퍼차저 비용은 당연히 공용 급속보다 비쌀 거고요. 그리고 공용 완속보다도 당연히 비싸겠죠. 그리고 집밥 완속보다는 엄청 차이가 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유료화가 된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집밥 완속을 좀 신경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집밥 완속은 단가가 50원대도 있죠. 50원대도 있고 40원대도 있고 그마저 할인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경제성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집밥 완속을 좀 더 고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특별한 건 없고 일단은 한 300원에서 400원 사이 정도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비싸죠. 쉽게 보면 지금 모델 3는 아마 75kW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75kW를 충전하는데 1kW에 350원이라고 쳐볼까요? 350이면 350 곱하기 75가 돼야겠네요. 그러면 여기 있네요. 네, 350 곱하기 75면 꽤 나올 것 같은데요? 얼마 안 나오네? <laughs> 네, 한 26,000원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100D 같은 경우에는 35,000원 정도 되겠죠? 35,000원 정도 되니까 한 2만원 중후반대에서 3만원, 4만원 사이 정도의 금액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치면 사실 경제성은 LPG랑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경제성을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집밥, 꼭 집밥을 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특별히 얘기는 없는데 업계 반발도 있다고 하는데 KC 인증이 없는데 어떻게 이걸 할 수가 있겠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 스마트 그리드 협회라는 협회가 있나 봐요. 전기사업법상 충전사업자 등록 요건은 KC 인증과 무관하다고 합니다. 뭐 어쨌든 이미 등록이 됐으니까 이제 곧 과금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보려고요. 지금 슈퍼차저 fee가 다른 나라는 얼마가 되는지, 저 fee를 한번 검색을 해보면, 여기 있네요. 여기는 0.25달러라고 돼 있네요. 0.25달러. 뭐 어쨌든 우리나라 돈으로 300원? 300원 조금 넘게 책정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슈퍼차저는 이렇게 과금하는 방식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식은 이제 킬로와트당 과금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시간대별로 과금하는 방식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있는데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가능한 곳에서 가장 공정한 방법인 킬로와트당 이용료 부과되는 게 지금 제가 일반적으로 말씀드렸었던 뭐 1kW에 350원이다, 400원이다 이런 얘기가 될 거고요. 이게 안 되는 지역은 분 단위로 이용료가 부과가 된대요. 그래서 1단계와 2단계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슈퍼차저는 속도가 이제 점점 줄어들잖아요. 배터리가 찰수록 슈퍼차저 속도가 점점 줄어드는 구간인데, 쉽게 얘기하면 앞에서 빠를 때 충전하는 구간과 뒤에서 느릴 때 충전하는 구간이 같은 시간이라면 충전되는 양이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 과금 체계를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0kW 이상으로 충전될 때 뭐를 표준 금액으로 잡고, 그 이하일 때는 그 60kW대의 절반 가격을 부과를 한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제 생각에는 킬로와트당으로 될 것 같긴 한데, 뭐 이런 방법도 있다. 혹시 모르잖아요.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네. 그리고 뭐 이제 요게 된다면, 아마 과금 체계가 된다면 idle fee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내가 원하는 구간에 충전이 다 되고 난 뒤에 충전하지 않고 슈퍼차저를 점유할 때 내는 일종의 벌금 같은 건데, idle fee도 뭐 조만간 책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Idle fee가 제가 알기로는 분당 1,000원 뭐 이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검색해 볼게요. 차저 idle fee. Idle fee가 여기 있네요. 점고 수수료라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옛날에 제가 리뷰를 해드린 적은 있는데, 뭐 그 슈퍼차저에 몇 프로가 점유됐을 때, 뭐 혹은 뭐 100%가 점유됐을 때 뭐 fee가 이렇게 책정이 된다고 나와 있고, 여기를 뭐 자세히 한번 볼까요?
여기 나와 있네요. 네, 여기 보면 이제 idle fee가 이런 50% 이상의 stall이 충전되고 있을 때, 그죠? 충전되고 있을 때, 그리고 두 가지네요. 이것도 만약 stall이 6개다, 6개면 3개 이상 충전되고 있을 때 내가 점유를 하고 있다면 벌금은 이렇게 0.5달러, 한 500원에서 700원 사이 정도 되겠네요. 근데 100% 꽉 차 있을 때 내가 점유를 하고 있으면 1달러. 분당이기 때문에 이거 1시간 해버리면 60분 치면 7, 8만원 나오는 거죠. 그죠? 네, 이렇게라도 좀 슈퍼차저에 이런 뭐라 그럴까, 회전이 좀 빨리, 빨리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점유하고 있는 차들이 너무 많아서 불편할 때가 많거든요. 네, 그렇게 슈퍼차저 유료화가 곧 될 것 같다는 소식을 좀 전해드렸고요. 네, 그 다음에 connectivity 관련된 소식도 있어요. 테슬라, 오늘 이렇게 검색해 보면 될 것 같아요. 테슬라 통신사업자. 네, 이제 테슬라가 기간 통신사업자 역할을 하게 된 거, 쉽게 얘기하면 이제 통신비를 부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테슬라 차량은 이제 모든 차량이 그 LTE 통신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KT랑 그 협약을 맺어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은 모든 차량들이 다 공짜예요. 공짜인데 이제 이것도 차량의 계약 시기 혹은 차량의 그 옵션에 따라서 과금을 하고 이제 구독하는 형태로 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신고를 했고 제가 승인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관련된 것도 테슬라가 과금할 수 있는데, 이게 어디 가면 볼 수 있더라. 일단 이렇게 한번 검색해 볼게요. 테슬라 connectivity 이렇게 검색을 하면, 네, 여기 나오죠. 보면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내비게이션은 둘 다 돼요. 이제 connectivity를 쓰게 되면 실시간 교통정보, 그러니까 그 차량이 어느 정도 내비게이션, 어느 정도 통행을 하고 이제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표시되는 거 있거든요. 요거, 그리고 위성지도, 그리고 유튜브나 이런 넷플릭스를 스트리밍하는 거, 그리고 지금 한국은 TuneIn밖에 안 되고 외국은 스포티파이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TuneIn과 같이 인터넷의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그리고 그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인터넷을 할 수 있는 요 서비스를 포함되어 있는 게 connectivity 서비스라고 합니다. 미국은 실제로 이 connectivity를 구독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요거를 보면 connectivity 관련된 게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요건 것 같아요. 모델 S와 X, 모델 S와 X는 2019년 8월 29일 이전까지 주문한 차량은 평생 공짜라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 8년이라고 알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는 8년이라고 이렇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저도 8년이라고 알고 있는데 어쨌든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제 차량은 여기 포함되겠네요. 그리고 S와 X도 마찬가지로 그 이후에는 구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프리미엄 인테리어가 적용된 모델 3, 쉽게 얘기하면 롱 레인지, 우리나라는 롱 레인지밖에 없거든요. 롱 레인지에 한해서 8월 29일 전까지 주문한 차량은 무료고, 그 이후로는 또 돈을 내야 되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 나머지 스탠다드, 우리나라는 스탠다드 플러스만 들어와 있죠. 이거는 해당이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이렇게 지금까지는 체험판을 이용하고 계셨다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프리미엄, 어쨌든 프리미엄 차량들 S나 X 그리고 모델3 롱 레인지까지는 1년 동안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나머지 차량들은 30일 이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connectivity를 많이 사용하진 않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connectivity가 없으면 와이파이를 통해서 똑같이 쓸 수 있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휴대폰 테더링 쓰시면 똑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효용성이 있을지는 개인적으로 조금 얼마나 많이 활용하는지를 생각하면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러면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이것도 테슬라 connectivity fee. 이거 철자가 맞나 모르겠네. 네, 여기 한 달에 9달러. 생각보다 좀 세네요. 거의 만원 꼴 되는 것 같은데, 네, 요 정도 비용이 든다는 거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유료화 소식인 거죠. 슈퍼차저 300원에서 400원 사이에 책정된 슈퍼차저와 그리고 월 10,000원 정도의 이제 여러 가지 인터넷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는 connectivity 두 가지가 유료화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문제가 최근에 이제 슈퍼차저가 유료화로 SX, 모든 SX도 유료화로 변경이 됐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테슬라 슈퍼차저 유료화 슈퍼차저 유료화 가격 인하. 네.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테슬라가 이제 그 슈퍼차저 무료화라는 그런 옵션을 완전 빼버리면서 한 5,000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550만원에서 600만원 정도 사이의 금액을 인하를 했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테슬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쨌든 차값을 내리고 슈퍼차저 무료 비용을 빼버린 거죠. 그죠? 테슬라.com 들어가서 바로 주문을 한번 해볼까요?
주문하기를 누르고 차값을 보면 진짜 조금 싸져 있는 것 같긴 해요. 제가 사실 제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 차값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건 지금 사실 이게 100D인데 제 75D보다 싸요. <laughs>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차값을 한 550만원 낮추고 이제 충전을 빼버린 건데 산술적으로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일단 550만원을 잡고요. 550만원을 잡고 이 금액만큼 슈퍼차저를 이용한다면 일단 350원 단가를 잡고 이용을 하면 1, 10, 100, 1000만, 15,000 킬로와트가 되겠네요. 15,000 킬로와트, 15,700, 15,700 킬로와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킬로와트당 6킬로 정도 타거든요. 좀 기타락색이다 보니까. 그러면 한 9만, 그죠? 9만 킬로미터 정도 탈 수 있는 금액이에요. 제가 지금 6만 탔으니까 잘 모르겠네요. 이게 어느 정도 현실성 있는 금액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치면 어쨌든 9만 킬로미터를 탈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00만 원이 9만 킬로 정도 탈 수 있는 금액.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선택 권한은 없지만 슈퍼차저 무료화가 양도되는 리스 차량들도 있으니까 혹시나 좀 이렇게 멀리 이렇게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차라리 그런 차량을 구매하는 게 좀 더 경제성을 따진다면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한 500만원 이상을 좀 할인을 하는 대신에 슈퍼차저 무료가 빠졌다는 것, 요 정도가 새로 알려드릴 내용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어쨌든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슈퍼차저 유료화, 그리고 connectivity, 그리고 차량 가격 인하. 네, 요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요 관련돼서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아는 범위 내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슈퍼차저가 유료화가 된 만큼 이제 아마 공용 충전기 혹은 집밥들을 많이 이용하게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완속 충전부터 급속 충전까지 이렇게 충전하는 법에 대해서 좀 상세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안녕!